안녕하세요. 오늘은 천오백구십이 년에 시작된 임진왜란에 대해 이야기해드릴게요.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삼 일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이끄는 일본군이 부산에 상륙하면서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일본군은 조선의 방어를 뚫고 빠르게 한양까지 진격했어요. 조선의 왕 선조는 피난을 떠나야 했습니다. 하지만 조선에는 이순신 장군이 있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한산도 대첩 등 여러 해전에서 승리하며 일본군을 막아냈죠. 조선은 명나라의 지원을 받아 일본군과 맞섰습니다. 명나라 군대와 조선 군대가 함께 싸우며 전쟁은 장기화되었습니다. 이순신 장군 외에도 많은 의병들이 활약하며 일본군을 괴롭혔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인물은 곽재우, 김천일 등이 있습니다. 천오백구십팔 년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사망과 함께 일본군은 철수를 결정했고 전쟁은 끝이 났습니다. 임진왜란은 조선에 큰 피해를 주었지만 조선의 저항과 연합군의 노력으로 나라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만나요.